애미야, 국이 짜다.
혜진은 순간 당황했지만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어머니, 죄송해요. 제가 조금 더 신경 쓸게요.
박영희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밥을 먹었다. 혜진은 속으로 꾹 참으며
국이 짜면 직접 만들면 되지. 왜 나한테 뭐라 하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표정 하나 흐트러뜨리지 않고 식사를 이어갔다. 그리고 나서 박영희 씨는 식사를 이어가다가 밥 한 숟가락을 뜨며 툭 내뱉었다.
애미야, 국도 국인데 이 밥도 좀 딱딱한 것 같아. 다음엔 좀 더 신경 써야겠다.
그 말을 들은 혜진은 순간적으로 손에 들고 있던 숟가락을 떨어뜨릴 뻔했다. 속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치밀어 올랐지만 그녀는 꾹 참으며 물 한 잔을 들이켰다.
밥도 마음에 안 드시면 다음엔 밥도 직접 하시면 좋겠네요.
라고 대꾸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지만 혜진은 최대한 차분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네, 어머니. 다음엔 더 신경 써볼게요.
박영희 씨는 아무렇지 않게 고개를 끄덕이며 계속 식사를 이어갔다. 혜진은 마음속에서 이런저런 생각이 휘몰아쳤다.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지? 나도 직장에서 힘들게 일하고 돌아왔는데 이건 좀 너무하잖아.
식사가 끝난 뒤 혜진은 조용히 주방으로 가서 설거지를 시작했다. 설거지통에 물을 가득 채우며 스스로에게 말했다.
참자, 그냥 참아. 어머니도 나쁜 의도는 아니셨겠지. 그냥 말씀 습관일 거야.
그때 뒤에서 들려오는 발소리에 그녀는 설거지를 멈추고 고개를 돌렸다. 박영희 씨가 다가와 서 있었다.
애미야, 설거지할 때 그릇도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마라. 기스 난다.
혜진은 그 말을 듣고 순간적으로 멍해졌다. 손에 들고 있던 접시를 내려놓으며 깊게 숨을 내쉬었다. 이제는 참으려던 마음조차 흔들리고 있었다.
그릇 기스까지 신경 쓰라는 거야? 어머니 정말 너무하시네.
속으로 생각했지만 혜진은 고개를 끄덕이며 최대한 평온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네, 어머니, 알겠습니다. 다음엔 더 조심할게요.
박영희 씨는 여전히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설거지대 위의 물기를 바라보며 한마디를 덧붙였다.
내가 그러는 건 네가 더 잘하라고 하는 말이다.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지 말고 네가 내 며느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 순간 혜진은 속으로 비명을 지르고 싶었다.
왜 내가 이 모든 걸 다 받아들여야 하지? 도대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길래 이런 얘기를 들어야 해?
그러나 그녀는 이번에도 아무 말 없이 고개만 끄덕였다. 박영희 씨는 한숨을 내쉬며 거실로 돌아갔고 주방에는 혜진 혼자만 남았다. 설거지통에 물이 반짝거리는 것을 멍하니 바라보던 혜진은 속으로 다짐했다.
이건 아닌 것 같아. 언젠가 나도 내 감정을 솔직하게 말해야 할 때가 올 거야.
그날 밤 혜진은 침대에 누워 남편에게 말했다.
당신 어머니가 나한테 너무 많은 걸 바라시는 것 같아. 나도 힘들어.
남편은 조용히 그녀를 바라보다가 말했다.
그래도 엄마가 너 잘 되라고 이야기한 거 아닐까?
혜진은 남편의 말을 듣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잘 되라고 하는 말? 글쎄, 꼭 그렇게 들리진 않던데. 당신은 옆에서 보기만 하니까 그게 얼마나 스트레스인지 모를 거야.
남편은 당황한 얼굴로 머리를 긁적이며 대꾸했다.
그렇다고 내가 엄마한테 대놓고 뭐라 할 수도 없잖아. 엄마도 그런 식으로 말하는 게 습관이신 것 같고.
혜진은 남편의 말에 억울함이 치밀어 올랐다.
습관이면 내가 그걸 다 참아야 한다는 거야. 나도 직장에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일하고 집에 오면 어머니 말씀에 또 스트레스를 받아야 해. 내가 로봇이야? 감정이 없는 사람처럼 그냥 듣고 넘기라고?
남편은 난처한 표정을 지으며 침묵했다. 혜진은 더는 말을 이어가지 않고 이불을 끌어당겨 등을 돌렸다. 속으로는 여러 가지 말이 떠올랐지만 더 얘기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을 것 같았다. 다음 날 아침이 밝았다. 혜진은 마음을 추스르며 아침상을 준비했다. 박영희 씨는 식탁에 앉아 신문을 넘기며 말했다.
애미야, 오늘 아침엔 밥이 좀 괜찮네. 그래도 다음엔 계란말이에 소금 조금만 덜 넣어라. 간이 조금 세네.
혜진은 멈칫했지만 조용히 웃으며 대답했다.
네, 어머니. 다음엔 더 신경 써볼게요.
하지만 이번에는 참는데 한계가 왔다. 식사가 끝난 후 혜진은 박영희 씨 앞에 조심스럽게 앉았다.
어머니, 제가 말씀드릴 게 있어요.
박영희 씨는 의아한 표정으로 신문을 내려놓고 그녀를 바라보았다. 혜진은 깊게 숨을 들이쉬고 솔직하게 말했다.
어머니가 말씀하시는 게 다 저를 생각해서 그러신 거란 거 알아요. 그런데 가끔 어머니 말씀을 들으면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힘들 때가 있어요.
박영희 씨는 잠시 당황한 듯하다가 말했다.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러냐? 옛날에는 다 그러고 살았어.
혜진은 박영희 씨의 말을 듣고 순간적으로 말을 잇지 못했다. 옛날에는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그 한마디가 마치 자신의 고충을 무시당한 것처럼 느껴졌다.
하지만 이번에는 물러서지 않기로 마음먹었다. 그녀는 조심스럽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어머니, 예전엔 그랬을 수도 있지만 요즘에는 며느리들도 직장 다니면서 집안일까지 다 하려면 정말 많이 힘들어요. 어머니께서 말씀하시는 걸 이해 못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예요.
박영희 씨는 잠시 침묵하더니 눈썹을 살짝 찡그렸다.
내가 널 힘들게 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야. 그냥 더 잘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하는 말인데 그게 그렇게 스트레스였니?
어머니께서 저를 잘 되라고 하신 말씀이라는 건 알지만 가끔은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어머니 기대에는 못 미친다는 생각이 들어서 스스로 자책하게 돼요. 그게 조금 힘들어요.
박영희 씨는 이 말을 듣고 한동안 아무 말 없이 앉아 있었다. 혜진은 그녀의 반응을 기다리며 긴장했지만 생각보다 담담한 목소리가 돌아왔다.
다시 말하지만 그건 스트레스 축에도 못 껴!
혜진은 박영희 씨의 마지막 말에 속이 꽉 막히는 듯한 답답함을 느꼈다. 아무리 솔직하게 말해도 박영희 씨가 자신의 고충을 이해할 마음이 없다고 생각하니 더는 말로 풀어보려는 의지도 사라졌다. 그녀는 더 이상 말이 안 통한다 생각하고 집 밖에 나가 잠시 산책을 하려고 마음먹었다.
잠시 바람 좀 쐬고 올게요.
혜진은 차분한 목소리로 말한 뒤 코트를 걸치고 집 밖으로 나갔다. 찬 바람이 그녀의 얼굴을 스치자 쌓였던 감정들이 눈물로 변해 터져 나왔다. 혜진이 집 밖으로 나간 뒤 박영희 씨는 잠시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거실에 앉아 있었다. 며느리가 화가 난 걸 알면서도 박영희 씨는 그 감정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몰랐다. 티비를 켜놓고도 내용은 전혀 들어오지 않았다. 박영희 씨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요즘 애들은 참 예민하구나. 그래도 저렇게 나가버릴 줄은 몰랐네.
그 순간 과거의 기억들이 불현듯 떠올랐다. 자신도 며느리로 처음 시집왔을 때 겪었던 일들이 마치 어제처럼 선명하게 떠올랐다. 박영희가 시집왔던 시절 그녀의 시어머니는 굉장히 엄격한 사람이었다. 매일 새벽 다섯 시면 무조건 일어나 집안 청소를 하고 하루 세 끼를 정해진 시간에 준비해야 했다.
영희야, 음, 이 밥이 뭐니? 돌덩이 같구나. 네 손으로 지었는데 어찌 이리 맛이 없냐. 국에 무슨 맛이 있니? 물에 소금만 타도 이거보단 낫겠다.
박영희 씨는 시어머니의 그런 말을 들으면서도 울지 않으려 이를 악물었다. 남편은 늘 방관자였다.
어머니가 널 잘 되라고 그러시는 거야. 참아.
남편의 그런 말에 박영희 씨는 밤마다 이불을 뒤집어 쓰고 몰래 울었다.
때로는 자신이 더 열심히 하면 어머니도 언젠가 날 인정해 주시겠지라면 스스로를 위로했었다. 하지만 그런 날은 오지 않았다. 시어머니는 늘 불만이었다. 박영희 씨는 살림을 하면서도 한 번도 칭찬을 받아본 적이 없었다. 그리고 가장 힘들었던 건 아이를 낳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시어머니가 했던 말이었다.
영희야, 애 보랴 살림하랴 힘들겠지만 이건 다 여자로서 당연한 거란다. 힘든 티 내지 마라. 우리도 다 그렇게 살아왔다.
그 말을 들었을 때 박영희 씨는 무너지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아무리 노력해도 누군가에게 당연한 일이 되어버리는 현실이 너무나 괴로웠다. 다만 박영희 씨는 지금 현재 며느리에게 보상 심리를 받고 싶었다. 혜진은 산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다. 마음을 추스르려 노력했지만 쌓였던 감정은 쉽사리 가라앉지 않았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 박영희 씨는 거실에 앉아 티비를 보며 시큰둥한 표정으로 말했다.
바람 쐬고 나니까 기분 좀 나아졌니?
그 말은 혜진의 분노에 기름을 붓는 한마디가 되었다. 혜진은 가만히 서서 그녀를 바라보다가 터져 나오는 말을 참지 못하고 쏟아냈다.
어머니! 저도 사람입니다. 어머니가 계속 말씀하시는 거 저 진짜 너무 힘들어요.
박영희 씨는 깜짝 놀라 눈을 크게 뜨더니 이내 방어적인 태도로 말했다.
힘들다니? 내가 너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그런 말을 하니? 너도 며느리로서 해야 할 일은 해야지.
저도 할 만큼 하고 있어요. 하지만 어머니께서 매번 제가 부족하다고 하시면 저도 지칩니다. 저도 직장에서 일하고 와서 어머니까지 맞춰드리려 노력하는데 왜 항상 불만만 들려야 하나요?
박영희 씨는 화가 난 듯 소파에서 벌떡 일어나 손을 허리에 얹으며 외쳤다.
내가 너한테 불만을 얘기한 게 아니라 더 잘하라고 조언한 거잖아. 내가 며느리였을 때는 아무도 내 힘듦을 들어주지 않았어. 그래도 참아냈다고.
어머니가 힘드셨던 건 알겠어요. 그런데 왜 저한테 똑같이 그러세요? 어머니가 겪은 힘든 걸 왜 저도 똑같이 겪어야 하죠?
박영희 씨는 순간 말을 잇지 못하고 눈썹을 치켜 올렸다. 이내 목소리를 높이며 말했다.
네가 뭘 알아서 그런 말을 해? 너처럼 다 갖춘 세상에서 살면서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기나 해? 내가 이렇게 너한테 말할 수 있는 것도 다 내가 겪은 고생 덕분이야.
어머니의 고생을 제가 왜 대가처럼 받아야 하죠? 저는 어머니가 편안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어머니는 항상 저를 더 힘들게 만드세요.
혜진의 목소리가 떨리는 순간 남편이 방에서 나왔다. 상황이 심상치 않음을 느낀 그는 두 사람 사이에 서며 말했다.
둘 다 그만 좀 해. 엄마도 혜진이도 왜 이렇게 크게 싸워?
너는 대체 언제까지 방관만 할 거야? 내가 얼마나 힘든지 알면서도 왜 아무 말도 안 해?
그게 아니라 이 나는 그냥 엄마도 너도 다 이해가 가서.
혜진은 그의 말을 끊으며 소리쳤다.
이해가 간다고? 그럼 나한테는 왜 한 번도 힘내라고 말해준 적 없어? 어머니 말씀이 항상 옳다고만 하지 말고 네가 뭔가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박영희 씨는 혜진의 말에 더 화가 나며 끼어들었다.
그만해라. 민호한테 뭐라 하지 마. 네가 며느리로서 역할을 못하니까 이렇게 된 거잖아.
혜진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그녀는 눈물을 터뜨리며 외쳤다.
어머니가 며느리로서 힘들었던 걸 알지만 저는 그런 어머니를 이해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어머니는 저를 이해하려고 하셨나요? 저는 그저 어머니의 또 다른 도구일 뿐인가요?
박영희 씨는 충격받은 표정으로 멈칫했지만 이내 냉정하게 대꾸했다.
도구라니? 그건 네가 과민 반응하는 거다. 내가 너한테 그렇게까지 잘못했니?
혜진은 더 이상 말을 이어갈 힘조차 없었다. 그녀는 눈물을 닦으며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다. 남편은 박영희 씨를 바라보며 어쩔 줄 몰라 했다.
엄마, 그냥 좀 이해해 주세요. 혜진이도 힘들어하고 있잖아요.
박영희 씨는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이 난리를 치는 거냐? 며느리 하나 상대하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이었니?
그날 밤 집안은 무거운 침묵에 휩싸였다. 혜진은 이불을 덮고 눈물을 훔치며 생각했다.
이제 더는 노력하고 싶지 않아. 누구도 날 이해하지 않잖아.
박영희 씨는 거실에서 홀로 앉아 티비 화면을 멍하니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 왜 나만 항상 오해를 받는 거지?
남편은 방과 거실을 오가며 어쩔 줄 몰라 했다. 하지만 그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두 사람 사이에 깊어진 간극을 바라볼 뿐이었다. 혜진은 점점 더 지쳐갔다. 매일 반복되는 시어머니 박영희 씨의 잔소리와 남편의 무책임한 태도는 그녀의 마음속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 아무리 대화를 시도해도 돌아오는 건 무시와 강요뿐이었다.
결국 몇 년 후 혜진은 남편과의 이혼을 결심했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남편에게 말했다.
너는 나를 단 한 번도 이해하려고 하지 않았어. 네 어머니는 늘 내 잘못만 지적했지만 넌 그걸 멈추게 하지 않았지. 이제는 내가 더 이상 여기 있을 이유를 못 찾겠어.
남편은 당황하며 변명했지만 이미 모든 감정이 식어버린 혜진에게는 그저 공허한 소리로 들렸다.
혜진아, 아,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까지는 안 될 수 있잖아. 다시 생각해보면.
다시 생각할 필요 없어. 내가 선택한 이혼이 내가 처음으로 나 자신을 위한 선택이 될 거야.
이혼 후 혜진은 직장에 몰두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그녀는 회사에서 실력을 인정받아 빠르게 승진했고 경제적으로도 자립할 수 있었다. 이혼 후의 시간은 처음엔 외롭고 힘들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는 자신을 되찾아갔다. 취미 생활을 시작했고 여행도 다녔으며 그녀의 얼굴에는 웃음이 점점 돌아왔다. 에스엔에스에 올린 여행 사진과 성공적인 커리어 소식은 사람들에게 화제가 되었다. 그녀의 주변 사람들은 혜진의 변화를 보며 박수를 보냈다.
혜진 씨, 예전보다 훨씬 행복해 보여요.
혜진은 밝게 웃으며 대답했다.
맞아요. 드디어 제가 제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삶을 살고 있어요.
한편 박영희 씨와 민호는 이혼 후 점점 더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되었다. 혜진이 떠난 뒤 민호는 어머니와의 갈등 속에서 무기력하게 살았다. 박영희 씨는 여전히 잔소리를 멈추지 않았고 민호는 그런 어머니를 감당하기 힘들어했다.
엄마, 제발 그만 좀 하세요. 나도 힘들어요.
네가 이렇게 된 것도 다 너 때문이야. 혜진이가 떠난 것도 네가 잘못해서 그런 거 아니냐?
박영희 씨는 여전히 자신이 한 말을 돌아보지 않았고 민호는 그런 어머니와의 생활에 점점 지쳐갔다. 결국 민호는 직장에서도 성과를 내지 못하고 해고를 당했다. 시간이 지나 박영희 씨는 병을 얻어 요양원에 들어가게 되었지만 그곳에서 그녀를 찾아오는 사람은 없었다. 남편 민호는 겨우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이어가며 박영희 씨의 요양원 비용을 감당했지만 그마저도 점점 힘들어졌다. 요양원의 작은 방에서 박영희 씨는 스스로에게 중얼거렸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 왜 내 인생은 이렇게 됐을까?
몇 년 후 혜진은 자신의 이름으로 된 작은 카페를 열었다. 바쁜 직장 생활 대신 사람들과 소통하며 살아가는 삶을 선택한 것이다.
그녀의 카페는 따뜻한 분위기와 정성으로 빠르게 인기를 얻었고 혜진은 더 큰 행복을 느꼈다. 하루는 친구들과의 모임에서 과거 이야기가 나왔다.
혜진아, 너 진짜 잘 됐다. 그때는 참 힘들어 보였는데 이제는 정말 달라졌어.
응. 힘들었던 시간도 있었지만 나 자신을 위해 결정한 이혼이 내 인생 최고의 선택이었던 것 같아.
혜진은 여유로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내가 그때 그 집에서 벗어나지 않았다면 아마 지금처럼 행복해질 수 없었을 거야. 이제는 내가 나를 위해 살아가는 삶을 살고 있으니까.
혜진의 얼굴에는 더 이상 슬픔이나 분노가 없었다. 그녀는 자유롭고 평화로웠다. 그리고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었다. 혜진은 스스로를 구했고 그녀의 삶은 다시 빛나고 있었다. 박영희 씨와 민호는 멀리서 그런 혜진을 바라보며 후회의 나날을 보냈지만 이제 혜진의 삶에 그들의 자리는 없었다. 시어머니의 입장에서 이 이야기의 교훈은 과거에 자신이 겪었던 아픔과 어려움이 현재의 가족관계를 왜곡하거나 갈등의 원인이 되지 않도록 스스로를 돌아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박영희 씨는 자신의 며느리 시절에 겪었던 고난과 희생이 컸던 만큼 그것을 보상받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에서 며느리 혜진에게 지나치게 높은 기대와 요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그녀는 자신의 행동이 며느리와의 갈등을 키우고 관계를 악화시키는 결과를 낳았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과거에 겪었던 고생과 어려움이 크다고 해서 다른 사람도 같은 고통을 겪어야 한다는 생각은 잘못된 것입니다. 오히려 본인이 겪었던 아픔을 바탕으로 현재의 가족들에게 더 따뜻한 배려와 이해를 베푸는 것이 시어머니로서의 올바른 역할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며느리라는 위치는 가족 내에서도 많은 희생과 노력이 요구되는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바라볼 때에는 과거 자신의 경험을 투영하기보다 현재 며느리의 상황과 감정을 먼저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가족관계는 서로의 입장을 존중하고 열린 대화를 통해 고충과 어려움을 나눌 때 비로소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만약 박영희 씨가 며느리 혜진의 고충과 감정에 공감하며 대화하려는 자세를 보였다면 둘 사이의 관계는 지금보다 훨씬 따뜻하고 건강한 관계로 발전했을 것입니다. 또한 며느리가 시어머니의 말을 단순한 비난이 아니라 조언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기반은 시어머니가 먼저 공감과 존중의 태도를 보이는 데서 시작됩니다.
행복한 가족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시어머니로서 자신의 기대와 요구를 강요하기보다는 며느리의 상황과 입장을 인정하고 배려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며느리에게 자신의 방식이나 경험을 강요하는 대신 그녀가 스스로의 방식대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지지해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가족애를 보여주는 방법입니다. 결국 시어머니가 상대방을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일 때 진정한 권위와 사랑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가족 관계는 일방적인 지시나 기대가 아니라 서로 간의 존중과 배려로 유지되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과거의 아픔을 오늘날의 가족들에게 되풀이하지 않고 더 나은 관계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야말로 행복한 가족을 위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